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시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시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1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 왕의 스승으로의 역할을 잘 해준 덕에 요아스는 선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24장 2절을 보면 요아스 왕에 대해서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요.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왠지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는 그렇게 살지 못했을 것 같은 뉘앙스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17절을 보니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왕은 유다 방백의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여호야다의 말을 들었던 요아스가 이제는 여호야다가 아닌 유다 방백들의 말을 듣는 것은 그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요아스 왕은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선한 왕으로 시작했다고 해서 끝까지 선한 왕으로 마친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믿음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그 믿음을 유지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오늘의 믿음이 내일의 믿음을 보장해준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넘어질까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는 것이 신앙이에요. 우리는 매 순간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찾아옵니다. 과거에 은혜 받은 것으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생각입니다. 신앙은 늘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아스 왕은 안타깝게도 과거의 믿음을 잃어버리고 정반대의 삶을 살게 되죠. 그런데 요아스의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되어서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요아스 왕은 그 스가랴를 돌로 쳐서 죽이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은 요아스가 돌아오기를 원하시면서 스가랴를 보내셔서 회개하기를 요청했지만 요아스 왕은 끝까지 거부하고 악을 떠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 스가랴는 이 여호와를 떠난 요아스 왕과는 반대되는 믿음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야다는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죽은 후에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가 될 만큼 오히려 왕으로서의 대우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스가랴는 말씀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죠. 반면에 요아스는 하나님이 주신 회개의 기회를 거부하고 결국은 반역자들의 손에 목숨을 잃게 됩니다. 게다가 죽은 후에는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지도 못합니다. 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는 왕의 대우를 받는 반면 요아스는 왕의 대우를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어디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요아스 주변에는 유다 방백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권력의 자리를 탐내는 나쁜 신하들이 주변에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아스는 그들의 소리를 듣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하나님을 떠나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누구의 소리를 듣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듣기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스가랴처럼 부담되는 말씀, 회개하라는 말씀은 듣기 싫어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나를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임을 알아야 합니다. 내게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 또는 죄를 깨닫게 되는 사건, 이런 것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 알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길 바랍니다. 회개에는 절대 늦었다는 것이 없습니다. 요아스 왕처럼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가 가장 어리석은 자입니다. 혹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 가운데 불순종과 불신앙의 모습을 한다 할지라도 언제나 기다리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주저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가장 영향을 받는 소리는 누구의 소리이며 어떤 소리입니까? 말씀을 통해 내 죄를 보라거나 회개하라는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에게 어떤 마음이 듭니까? 거부감입니까? 아니면 그 말씀을 인정하는 마음입니까? 오늘 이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겸손하게 말씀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한때 은혜를 받기도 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기도 하는데 한번 경험했던 그 은혜와 사랑으로 내일의 신앙까지 보장될 거라고 하는 착각을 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혹 넘어질까 조심하며 날마다 깨어있기에 힘쓰는 그런 겸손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내 주변에 어떤 소리로부터 나는 영향을 받는지 돌아보며 참된 진리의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때론 실패하고 실수하고 죄를 짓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가장 늦었다고 하는 생각이 어리석은 생각이며 언제든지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며 책망의 말씀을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내 죄를 보게 하시며 또 나의 죄를 깨닫게 하는 사건들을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의 안타까운 부르심임을 알고 언제든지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